안녕하세요. 목동 C사이트 학원 가천대 논술 수학 대표 강사 나혜경입니다. 가천대의 경우 올해부터 적성고사가 폐지되고 논술고사가 실시됩니다. 적성고사는 삼 등급 이하인 학생에게 정말 신의 한 수인 전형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아쉬워할 수 있습니다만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가천대 논술은 기존 논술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왜냐하면 기존 적성고사 수학시험 유형과 난이도를 거의 그대로 유지하고 다만 문제 양식만 중간, 기말고사, 주관식 형태로 바뀌었을 뿐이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입시 전형이 바뀐 첫 해 시험은 일반적으로 상당히 쉽게 문제가 출제됩니다. 따라서 가천대를 목표로 하는 고삼 수험생들은 적성고사 대체 시험인 가천대 논술 첫 해 시험을 꼭 공략해서 합격하길 바랍니다. 자, 그럼 가천대에서 발표한 논술고사 가이드를 바탕으로 가천대 논술수학 특징 및 출제 방향, 합격 전략, 출제 예상 문제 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천대 논술은 총 열다섯 문항으로 시험 시간은 팔십 분입니다. 문과의 경우 국어 아홉 문항, 수학 여섯 문항, 이과의 경우 국어 여섯 문항, 수학 아홉 문항입니다. 문이과 문항수 차이가 있더라도 대부분 시험에서 수학의 변별력이 높습니다. 따라서 문과인 학생도 수학 공부 게을리하시면 안 됩니다. 실력이 부족한 친구들은 개념 공부를 바탕으로 기본 유형 문제라도 풀겠다라는 마음가짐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한 문항당 시험 시간이 평균 오 분 이십 초입니다. 답안지 작성 시간을 빼면 실제 문제풀이 시간은 삼 분 전후입니다. 난이도 낮은 문항은 신속 간결하게 풀어서 시간을 절약해야 합니다. 답안지는 노트 형식의 답안지입니다. 답안지 크기는 정확하게 발표는 안 했지만 보통 에이 쓰리 정도입니다. 수학시험 범위는 문이과 모두 수원, 수투입니다. 공부 부담이 크지 않아 집중 학습을 하면 누구라도 대비하기가 쉽습니다. 수학시험은 고등학교 중간 기말고사 주관식 수준으로 출제가 됩니다. 문제 유형은 풀이 과정을 일부 제시하고 전체 풀이 과정을 작성하는 유형과 문제에서 요구하는 값을 구하는 전체 풀이 과정을 서술하는 유형으로 나뉘어집니다.
가천대 논술 가이드 평가 기준에는 문제에 필요한 개념과 원리에 대한 정확한 서술, 정확한 용어, 기호를 사용한 표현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들이 확인한 바로는 논증 능력을 요구하는 일반 논술과 달리 문제 풀이 과정과 정답이 맞으면 십 점 만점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가천대 논술고사는 이비에스 연계율이 높았던 적성고사 대체시험입니다. 여기에 수학 합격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째, 적성고사 출제 유형과 난이도가 상당 부분 유지되기 때문에 적성고사 기출문제가 여전히 중요합니다. 다만 적성고사보다 한 문항당 풀이 시간이 늘어났으니 기존 적성고사 문항 중 난이도 중상 또는 상문항이 중요합니다. 둘째, 이비에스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의 중요성이 여전히 높다는 것입니다. 이비에스 교재 레벨 일, 레벨 이 정도의 문제가 아주 중요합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가천대 논술수학은 교과서 개념 정리와 이비에스 수특, 수완, 레벨 일, 이 유형을 반복 학습을 하여 수학 시험을 쌓는 것이 합격의 첫 관문입니다. 이를 통해 기본 유형에서 빠르게 풀어 시간을 절약한 후 난이도 높은 문항에 시간을 배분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추후 가천대 논술 가이드에서 요구하는 정확한 용어, 기호를 사용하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개념과 원리를 반드시 서술하여 완벽한 답안을 작성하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즉, 일단 수학 실력부터 끌어올리고 난 후 논리적 서술로 감점 없이 문항당 십 점 만점 받도록 공부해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가천대 논술 출제 예상 문제에 대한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열에 대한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학생들 보다시피 수열에 대한 문제가 나와 있는데 문제를 딱 보면 아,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어떠한 팁이 머릿속에 생각나야 된다. 어떠한 공식이 내 머릿속에 들어있다. 여기 문제에서는 우리 학생들 머릿속에 먼저 알아야 되는 거 에스엔, 우리가 이렇게 에스엔이 주어지면 시그마 케이가 일부터 엔까지 에이케이. 어? 그때 우리 뭘 찾으십시오? 에이엔 찾으십시오. 그럼 어떻게 써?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로 표현해 주는 거. 그때 여기서 말하는 요 에이케이가 고스란히 우리는 따라갈 수 있습니다 라는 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되고, 또 여기서 우리가 잘 사용해야 되는 거, 반드시 조심해야 되는 팁이 에이원과 반드시 에스 원을 비교해 주셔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고교 과정에서 배우면서 가볍게 정리했던 얘기. 그래서 반드시 처음 문제를 풀 때에는 아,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내가 뭘 쓸 건지, 뭘 해석할 건지, 뭘 봐야 될지. 그래서 첫 번째 주어진 요 수열 문제에서는 요러한 팁 정도는 머릿속에 탁 보자마자 아, 생각이 나고 당연히 알 수 있고. 그래서 이제 문제에 적용을 해보면 주어진 이 문제를 보면 시그마 케이가 일부터 엔항까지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에이케이, 이놈이 n 가로 열고 n 플러스 일 그리고 사 엔 마이너스 일 요렇게 주어졌을 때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십을 값을 계산하는 서술형 과정입니다. 빈칸에 알맞은 걸 서술하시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 문제를 풀려면 반드시 얘기했다시피 에스엔 활용할 거고 에이 원과 에스 원을 비교할 거고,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첫 번째 n이 일일 때, 음, 첫 번째 n이 일일 때, 그럼 이 친구도 분명히 어떻게 씁니다? 에스 원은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케이가 일부터 일항까지 가로 열고 이 케이 마이너스 일에 에이케이. 그럼 갖다가 그대로 일 항까지 넣으라고 했으니까 일 곱하기 에이 원으로 쓰면 되고, 좌변에서 일 번 넣고 그럼 이쪽에다가도 일 집어넣으니까 일 곱하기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일 집어넣으니까 삼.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에이 원은 뭐가 나옵니다? 육이 표현됩니다. 에이 원이자 곧 얘는 에스 원으로 표현되는 것, 즉 첫 번째 네모 박스에 들어가는 라인은 에이 원은 육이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우리는 이제 두 번째 n이 얼마보다 이보다 클 때, 그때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한 얘기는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로 저는 쓸 예정입니다. 왜? 주어진 이 식은 시그마고 당연히 이 식, 이 식의 표현이 내가 알고 있는 에스엔이기 때문에 이 에스엔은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로 표현하되 대신 이쪽 식에서는 어떻게 쓰셔야 됩니다? 아, 이 엔 마이너스 일의 에이엔은 분명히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로 표현해야 된다라는 사실. 어디? 여기는 요 에이케이가 고스란히 가서 에이엔. 그래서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 즉 에이엔, 통으로 요 에이엔이라는 놈이 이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에이엔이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 자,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한수는 n 가로 열고 n 플러스 일 그리고 여기서 사 엔 마이너스 일. 거기서 빼기 n 대신에 이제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n, 얘는 사 엔 마이너스 오가 되면 되겠죠.
여기서부터 이제 잔산수, 여기서부터 잔산수, 요 산수는 정확하고 빠르게 산수해야 되는데 공통인수 n으로 요렇게 묶어버리면 얘가 n 가로 열고 사 엔 마이너스 일 빼기 다시 얼마야? 엔 마이너스 일에 얘가 사 엔 마이너스 오가 정리되고, 그래서 결국 요쪽이 요렇게 위에다가 다시 쓰니까 최종 요렇게 이 엔 마이너스 일의 에이엔이라는 놈은 산수 정리를 했더니 그 산수 정리를 하면 뭐가 나와? 육 엔에 요렇게 이 엔 마이너스 일이 나와서 양변에 똑같은 걸 소거하면 일반항 에이엔은 육 엔이 나옵니다. 그 얘기겠죠. 언제? n이 이보다 클 때. 그런데 사실 이제 여기서는 안 썼지만 여기서 사실 n 대신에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에이원은 우리 얼마가 돼? 육이 돼서 여기는 에이원과 여기는 에이원이 같더라, 그 얘기인 거야. 아, 그래서 그냥 우리 별 문제 없이 최종 마무리 에이원은 육으로 쓰시면 되고요. 에이십은 갖다 집어넣으면 육십이 되고요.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에이원과 에이십을 더하니까 우리는 얼마가 돼? 육십육으로 답을 정리하시면 됩니다. 이 얘기야. 여기서 알아야 되는 얘기는 요걸 답안에다가 작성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우리가 이 문제를 보고 알아야 되는 포인트, 알고 계셔야 되는 포인트, 학생들이 직접 답안지에다 서술할 때는 반드시 문제 정리하는 거, n이 일일 때 반드시 표현 n이 일일 때 반드시 에이원과 에스원 표시해주는 얘기. 두 번째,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이 엔 마이너스 일로 튀어나온다. 이 엔 마이너스 일 에이엔이 에이케이 자리에 놓여있기 때문에 이게 고스란히 뭐한다? 튀어나온다. 그래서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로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원하는 학생에서의 포인트는 정확하게 n이 일일 때 표현했는지 하나, 두 번째 주어진 항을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로 쓰되 그 일반항을 이 엔 마이너스 일 에이엔이 그대로 나왔는지 두 번째. 그래서 잔산수 정확하게 해서 에이엔 유도한 다음에 에이원 찾고 에이십 찾고, 그래서 반드시 표현해 주시면 첫 번째 문항의 해설이 되겠습니다. 잘 이해 가실까요? 그래서 반드시 가천대에서의 논술 문항은 첫 번째 원하는 포인트, 여기서 원하는 포인트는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는지, n이 일일 때와 n이 이보다 클 때를 비교해서 구별할 수 있는지를 물어본 게 첫 번째 예시 문항에 대한 풀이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극한 문제 다시 보겠습니다. 자, x가 영보다 작을 때, 나와 있는 것처럼 x가 영보다 작을 때, x가 영보다 클 때, 뭐 문제가 옆에서 학생들이 보셔도 알겠지만 다시 문제를 한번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하면 x가 영보다 클 때는 x가 영보다 작을 때 문제를 한번 보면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라는 함수는 이렇게 x제곱 플러스 사로, x가 영보다 이렇게 클 때는 어떻게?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그것이 얼마다? x제곱 더하기 이엑스 플러스 팔로. 물론 학생들 옆에 문제가 나와 있어서 보지만 이제 풀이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적어주고, 거기서 에프엑스라는 요 함수가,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x가 얼마에서 영에서 연속입니다 라고 나와 있으니 학생들은 여기서 먼저 아 문제를 읽으면서 아 문제를 읽으면서 요 얘기를 보고 아 반드시 알아야 되는 에프 제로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우극한값 혹은 우극한값 혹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좌극한값, 우극한 좌극한이 같다는 얘기는 극한값이 존재한다. 즉 얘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가 존재한다라는 요 사실을 자연스럽게 우극한을 넣어도 에프 제로, 좌극한을 넣어도 에프 제로, 함수값, 극한값을 넣어도 에프 제로랑 모두 같습니다라를 알고 있다가 이제 뭐 첫 번째 읽으면서 자연스럽게. 그랬더니 주어진 문제에 나와 있는 조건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좌극한 지엑스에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우극한 지엑스를 빼면 육입니다가 문제. 문제를 정리한 거. 자, 그럼 이제 이 문제에 대한 풀이를 가겠습니다. 제 이 풀이는 뭐 요렇게 본 거야. 얘를 문제에서 지엑스래잖아. 그러니까 좀 예쁘게 식을 좀 보기 좋게 쓰기 위해 이 주어진 조건에서 지엑스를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지엑스 왜 풀이 다 봤지? 뭐 그럼 지엑스면 지엑스는 요렇게 그냥 x제곱 플러스 사 빼기 에프엑스 언제 x가 영보다 작을 때. 다시 이 식은 또 자리 정리를 잘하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 언제 x가 영보다 클 때로 정리. 어, 선생님 왜 이렇게 정리를 해놔야 조건을 쓸 수 있으니까. 나와 있는 첫 번째, 거기 서술형에 표현되어 있는 첫 번째 x가 영보다 작습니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어디? 좌극한. 그때 좌극한 쪽 지엑스를 넣으시면 됩니다. x제곱 플러스 사 빼기 에프엑스. 그럼 얘는 이 친구는 영 더하기 사 빼기 어 영으로 갈 때 좌극한, 영으로 갈 때 좌극한은 그냥 에프 제로로 표현하면 되고. 다시 두 번째 x가 영보다 큽니다. 그럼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우극한, 우극한일 때 얼마? 에프엑스 빼기 x제곱 빼기 이엑스 빼기 팔. 그럼 얘는 에프 제로 빼기 팔.
로 우리는 정리해 주시면 되고. 자, 이유는 선생님 이걸 꼭 굳이 써야 됩니까? 이건 이제 서술형 답안지라 표현해주고 문제에서 원하는 거 정리해주고. 그럼 반대, 반드시 일 번과 이 번에 의해서 두 개를 어해라, 빼라. 우린 저걸 빼니까 얼마야? 사 마이너스 에프 제로 빼기 괄호 열고 에프 제로 빼기 팔이 얼마다? 육입니다 라고 쓸 수 있는 거. 그래서 요거를 이제 산수 정리하니까 에프 제로는 얼마가 나와? 삼이 나옵니다 라고 산수 정리해드리면 되겠습니다. 다른 얘기 아닙니다. 요건 기출문제 아니 서술형에서의 답안 작성은 출제자가 채점자가 즉 채점자가 포인트만 탁탁 보여주게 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즉 여기서는 지엑스만 그냥 지엑스만 포인트 잡으면 되고 지엑스라는 놈만 딱 건져 작을 때 클 때 딱 건져 정리해놓고 보여주기식 보여주기식 정리해놓고 좌극한일 때 함수 갖다 넣고 우극한일 때 함수 넣고 그리고 그 두 함수의 값이 서로 같다. 그럼 그 값이 얼마입니다? 산수에서 에프 제로는 삼입니다 라고 쓰시면 깔끔하게 끝나는 거. 그래서 크게 걱정하시지 말고 그냥 아가들이 알고 있는 학생들이 알고 있는 그냥 기본 공식에 그냥 산수 정도만 살짝 가볍게 정리해주면 되는 얘기. 그래서 자연스럽게 첫 번째 풀이 첫 번째와 두 번째 요 두 가지 과정으로 답을 끌어내시면 되겠습니다.